화이팅! 바지 벗어야 돼. 수건 챙겼어. 야호! 파란색 팬티다.
오!
우후! 우와! 오, 여보! 새해를 다짐하며.
오!
아, 무릎이야.
야, 야, 야.
야호! 난 자연인이다.
자연인 아니다! 씨발, 똥나게
여보! 입수! 입수!
아니, 어우, 발치러워, 씨.
아니!
감기 걸린다.
여보, 들어갔다 오면 시원해버려. 아니, 지금 다 들어갔어. 어차피 물 젖었어. 빨리 들어갔다 와. 얼른! 당신, 그거, 이거, 팔 굽혀벽 이거 빨리, 빨리 그거 케이크 해야지. 망가 해야지. 심호흡하고, 가슴 딱 치고. 빨리 해라!
바람이 많이 불어 안 되겠다.
아니, 한 번 들어갔다 나오면 돼.
아니, 물이 차다.